어제 간 거 맞고요. 어제 간 거라고만 얘기할게요. 왜냐면 만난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특정돼가지고. 사실 이날 성우님들을 만나기로 했어요. 제가 이제 예은 성우님이랑 달래 성우님이랑 이렇게 데이트를 하게 돼가지고 상덕이한테도 너 올래? 해가지고 상덕이도 잠깐 들었다 갔거든요. 상덕이는 또 프레카 돼가지고 상덕이랑 이렇게 저랑 처음엔 달래 성우님만 계셨어요. 왜냐면은 순서가 달라가지고. 아니 너무 재밌는 거야. 이렇게 직접적으로 누군가를 만나서 얘기한다는 게 너무 재밌었어. 별의별 얘기를 다 했거든요. 짧은 시간에 엄청 친해졌고 아무튼 그래서 저랑 시간대가 다르셔가지고 그리고 이제 얘기 좀 하다가 상덕이 먼저 가고 이제 제 시간 돼가지고 저는 갔죠. 일단 여기가 뭐냐면 줄 서야 돼요. <laughs> 줄이 어떻게 돼 있냐면 다음 시간 사람들은 여기 서 있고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줄을 서서 그 엘리베이터, 방주 엘리베이터가 입구예요. 그다음에 여기가 메이드 카페고 저기가 이제 굿즈존 약간 이런 느낌인데 여기 서서 찍은 겁니다. 근데 생각보다 너무 더웠어요. <laughs> 너무 더웠고 여기 메이드님 계시고 여기가 굿즈존인데 굿즈존은 이따가 나오면서 얘기해드릴게요. 아, 그 전에 이거 보고 좀 놀랐음. 이거 <laughs> 쓰레기통인가? 이랬는데 뭔가 디테일이 <laughs> 살아있는 거야. 근데 아무도 쓰레기를 버리진 않았더라고. 쓰레기통은 아니고 그냥 드럼통 갖다 <laughs> 놓은 것 같은데 뭔가 신기했어. 그래서 안에 봤는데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날씨가 좆구렸음. 이거 내가 보정을 해서 좀 그나마 밝아 보이는데 여기가 아까 얘기했던 행사장 입구고 요 앞에는 줄 서 있으신 분들이고 생각보다 크진 않았어. 그지? 엄청 넓진 않았던 것 같아. 여기가 줄 서는 곳이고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니케 그리고 총 이런 게 있어요. 전시를 쫙 해놨더라고. 생각보다 쾌적하진 않았던 것 같아. 너무 더웠어 나는. 내가 좀 덥게 입고 간 것도 있고 이렇게 니케 로고랑 총들, 시프티가 이렇게 반겨줍니다. 시프티가 여기서 이렇게 반겨줘요. 본인 <laughs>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제 신분증을 <laughs> 보여드리고 너무 부끄러운데 일단은 얘기를 했죠. 근데 뭐 알아본 사람이 없는 것 같았어요. 이름을 물어본 것도 아니고 신분증 내면 되는 거여가지고. 내 앞에 있던 아가가 한 명 있었는데 아간지 모르겠는데 약간 학생 같았어. 학생이 이제 본인 명의가 아니어가지고 빠꾸 먹는 것도 봤거든요. 칼같이 검사하더라고요. 그다음에 여기 건너편 가면은 이렇게 그 지휘관 의사같이 되어 있어요. 여기 니케 상담소랑 비슷하게 돼 있죠? <laughs> 이렇게 모자가 이렇게 있고 제가 이제 티켓 들고 흔듭니다. 여기 안에 티켓이 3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 엘리베이터 안을 보는 티켓이랑 그다음에 굿즈 티켓이랑 메이드 카페 티켓 이렇게 3개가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자마자 마리안을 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아니 근데 이거 좀 너무 잔인했어 이거. <laughs> 이게 진짜 직접 총을 갖다 대서 팡 하고 소리가 막 나. 근데 이분이 말하시기를 직접 죽여보실 분 <laughs> 구합니다 이러시는 거야. 체험해보실 지휘관님 이러시는 거야. PTSD가 팍팍 오시죠? 막 이러면서 <laughs> 얘기하시는데 뭔가 웃겼고 구경만 했어요. 한 분이 해보실 수 있는데 이게 단체로 한 10명 정도가 같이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앞에, 그러니까 시간대가 예를 들어서 뭐 12시야. 그럼 12시인 사람이 한 40명 정도 있겠죠? 그럼 10명씩 이렇게 나눠서 4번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 같은 팀으로 움직이는데 뭔가 박물관 같고 좋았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모더니아 죽이고 나서 시간 순서대로 약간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스포 덩어리였어. 만약에 <laughs> 뉴비들이 갔으면 어? 이건 무슨 장면이지? 하면서 좀 당황할 만한 것들이 좀 많았다. 이거 되게 신기하잖아요? 이거 움직이는 거 너무 신기해. 진짜 진짜 막 나와. 직접 와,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뭐야. 신기하죠? 이렇게 막 되어 있더라고. 그리고 나서 넘어가면은 이제 오버존 때랑 레드애쉬 때를 넣어놓은 그게 있더라고요. 근데 너무 너무 웃겼던 건 이거 <laughs> 이거 보고 헉 다들 이러는 거야. 다들 어 헉 이러면서 막 지나가더라고. 아니 그냥 다들 헉 헉 하는 게 웃겼어. 여기는 이제 라피랑 너무 스포 덩어리긴 한데 뭐 아무튼 그다음에 여기는 그 역대 이벤트들 모아놓은 곳이거든요. 여기는 뭐 딱히 볼 거 없고 여기 넘어가면 이제 코스어분들이랑 뭐 굿즈 사는 존이 있어요. 저는 사진을 안 찍었거든요. 저는 사진은 안 찍었는데 홍련 코스어님이 잘 가게 도령 계속 이러는 거야. <laughs> 잘 가게 도령 이러는데 너무 설레는 거야. 나는 찍지도 않았는데. 그래서 와 대박이다 이러고 이제 굿즈를 구매를 하러 가는 그 전에 일단 사진부터 몇 개 보여드릴게요. 제가 찍은 걸로. 고아질로다가 아까 봤던 앨리스, 그다음에 랩처, 스노우 화이트, 토커티브. 근데 얘 뭔가 좀 그래. <laughs> 밑에가 뭔가 좀 그래. 여기는 존나 큰데 어떻게 걸어다니나 싶을 정도로 좀 그랬어. 그다음에 이거 좀 갖고 싶더라. 와 이거 멋있더라 이거. 그다음에 석상 있고 지휘관 저를 꼭 찾아주십시오 이러면서 빛번짐이 너무 심해서 잘 못 찍었는데 예뻤어. 굿즈가 근데 소신발언 그 정도인가? 였어요. <laughs> 아니 체스판이 생각보다 좆꿀이더라고. 이거는 이제 이번에 나온 장패드고, 와, 야, 이거 근데 그냥 플라스틱 덩어리인데 이거를 심 얼마 주고 사는 건 에바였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이거는 진짜. 이거 사신 분 있나요? 좀 많이 짜쳤어 이거. 아니 얘는 원래 살 목록에 있지도 않았어. <laughs> 근데 얘가 막 니케고 막 한정판이라고 한 게 맞나? 아무튼 뭐 이런 기회가 아니면 못 사는 거 치고도 비쌌어. 한 아무리 비싸야 9만원 정도면은 고민해봤을 것 같아. 아, 근데 9만원 정도면 그래도 아, 이 정도면 이 정도 퀄리티 괜찮지? 약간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거든? 근데 <laughs> 14만원은 좀 에바지 않나? 내가 뭐 이 체스를 할 줄 아는 것도 아니었어가지고 그냥 넘어갔다. 이거는 제가 이제 배송을 시켜가지고 따로 안 샀어요. 그리고 이게 되게 웃긴데 여기서 그 티켓 아까 준 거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이걸 가져가서 랜덤 박스로 하나 고르라고 해요. 여기서 고르는 거예요?
네.
<laughs> 이렇게 찐따같이 얘기해. 여기서 고르는 건가요? 막 이러고 괜히 목소리 들으면 아는 사람 있을까 봐.
나가시기 전에 3번이요.
저 3번이요. 네.
존나 찐따같이 얘기함.
<gasps>
여기서 이제 주는데 난 못 봤어 뭔지. 근데 딱 봤는데
감사합니다.
한번 나가시면 재입장 어려우세요.
네.
씨발 네온 걸렸음. <laughs> <laughs> 아크릴 못 받으신 분도 계신 것 같더라고. 뭐 아무튼 뭐 네온 나쁘지 않죠. 뭐 예뻤어요. 공짜로 아크릴 준 거잖아. 그리고 티셔츠가 나왔다고요? 티셔츠가 1등이라고? 넌 비틱비 5만원 내라. 나가면은 굿즈줄인데 와 장난 아니. 줄이 너무 긴데 일단은 줄 서서 이제 구매를 했고 저는 이제 30만 원 정도 쓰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웃긴 게 <laughs> 이분들도 다 알바잖아. <laughs> 다 다음 지휘관님 막 이런데 뭔가 웃겼어. 우리의 그 환상을 깨주지 않겠다라는 그런 직업의식이 보여가지고 30만 원 정도 지르고 왔다. 그리고 여기는 메이드 카페예요. 메이드 카페는 근데 먹을 수는 없었고 그냥 그 구매를 해가지고 나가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3개 정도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살면서 다 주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라는 말을 안 해봤는데 여기서 한번 해봤습니다. 뭐 드실 거냐고 물어봐서 아, 있는 거 다 주세요라 그랬거든. 메이드님 예뻤는데 뭔가 피곤해 보이셔가지고 따로 찍진 않았고 여기 3개 다 구매한 거 보이시죠? 지금 케이크 먹었는데 케이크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케이크가 제일 맛있었고 여기 가면 이제 전시도 돼 있어요. 여기 이게 첫 번째 거고, 나 근데 이거 롤케이크 안 왔는데? 뭐야? 나 롤케이크 안 들어있었는데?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아니야, 이거 전시되어 있는 거예요. 전시되어 있는 거. 아, 뭐지? 내가 어디다 흘리고 왔나? 그리고 이제 성우님이 사인해주셨어요. 성우님들 만나가지고 이제 카페 가서 크라운 성우님이랑 달래 성우님이랑 이렇게 만났는데 너무 재밌게 덕질하다가 왔거든요. 사인도 받고 제일 재밌는 건 제가 굿즈깡을 시켜드렸어요. 왜냐면은 크라운 성우님이 제 방송 나오셔가지고 엄청 비틱하다 가셨거든요. 근데 <laughs>
어떤 아이를 원할?
앨리스?
앨리스.
앨리스가 최애시래요.
앨리스 아니면은 네, 앨리스 아니면은 마리안.
아, 앨리스 너무 귀엽죠? 여기 있죠? 입니다. 아, 나와야 되는데. 만지작, 만지작.
뭐 나왔을 것 같아요, 여러분? 네온? 앨리스? 왜 다 네온 나오길 바라지? 한번 확인하시죠.
아, 누굴까?
아, <laughs> 맞아요.
네온.
네온 나왔어요. <laughs> 저 네온마음 아닌데 네온 나왔어요. 그 다음에 앨리스가 나왔어요. 그 다음 바로 앨리스 나와가지고 앨리스 생각보다 엄청 귀엽더라고.
진짜 겸손이신데? 앨리스 나왔어요.
아니 뭐야? 아니 2초 만에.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생각보다 잘 나왔어.
저도 마지막 할게요.
아, 그러면 두 개를 이렇게.
전 좀 똥손인데요.
아니요, 아니,
어차피 이미 뽑은 거라 어쩔 수 없어.
그럴까요?
아, 과연?
아니스.
아,
아니스 좋아요.
그래도 다 다른 거 나오네요.
맞아요.
다행이다.
중복이 아니다.
중복이
이 얘기를 하면 안 됐어. 이 얘기를 하면 안 됐어. <laughs>
아니라서.
그래도 앨리스라 다행임. 그래도 앨리스 먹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얘기를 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달래성우님이 아 근데 저 오늘 크롬님 만난다니까 시나리오 팀이 같이 한번 보고 싶다라고 <laughs> 하셔가지고 네? 막 이러면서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저는 이제 그냥 일개 스트리머인데 <laughs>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정말요? 이러고 이제 갔는데 여성분 두 분이서 와 안녕하세요 이러고 이제 인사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그냥 이제 얘기를 좀 하다가 이제 그 자리가 없었고 다른 데 가시고 있는데 갑자기 귓속말 딱 하시더니 저기 그분 계신다 하고 딱 봤는데 익숙한 머리가 <laughs> 공방에서 많이 본 있으신 거야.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 <laughs> 그분도 뵙고 같은 카페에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도 뵙고 굿즈를 많이 사왔다. 인사도 드렸죠. 근데 이제 뭐 너무 경황이 없어가지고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제가 <laughs> 여기 중복 뜬 거는 이거는 아까 하나 더 까봤는데 또 네온이 뜨더라고요. 하나 그 가방에 있길래 이거 안 깠네 하고 <laughs> 깠는데 또 씨발 네온 뜨더라고요. 그리고 이 오르골 아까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음질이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닌데 근데 뭔가 이 오르골 특유의 몽글몽글한 느낌이 있지 않냐? 여기 이제 제가 사인받은 장패드 이건 제가 쓸 거고, 여기 이제 장패드 똑같은 거 두 개 있는 거는 제가 이번에 이벤트 하잖아요? 그때 드리려고 요 장패드랑 요거는 갓데스 족자봉이에요. 그리고 디오라마 이렇게 해갖고 3개 볼펜까지 해서 드릴 예정이고, 필요하시다면 <laughs> 네온 아크릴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